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인물은 어, 다윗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에 나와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 다윗이 정말 괜찮은 사람이구나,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될 사람이라는 것을 어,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며 사울 왕보다 이 다윗을 더 높이고 찬양합니다. 그러자 사울은 사람들이 자신보다 더 찬양하는 그 다윗에게 어, 나의 왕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신의 아들과 그리고 모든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다윗을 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이 사울 왕을 피해 이스라엘 전역과 그리고 이방 나라로까지 도망을 칩니다. 여러분, 사울이, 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과 함께 하였습니다. 그들 중에는 대단한 용사들도 있었고 매우 비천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을 때의 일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엔게디 광야 어딘가에 숨어 있다는 소식이 사울 왕에게 들렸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택한 삼천 명을 거느리고 이 엔게디 광야에 있는 들염소 바위로 갑니다. 여러분, 본문에 기록된 들염소 바위는 사, 사해로 내려가는 벼랑의 한 지점으로 그 경사가 너무나도 가팔라서 들염소나 산양만이 생존하고 있다고 해서 들염소 바위라고 이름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창 들염소 바위에서 수색하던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해 어느 굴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굴 안쪽에 다윗과 그리고 그의 사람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해 홀로 굴에 들어온 것을 알게 된 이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 날이 그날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의 사람들은 다윗에게 굴에 홀로 들어온 사울, 용변을 보느라 무방비, 무방비 상태인 사울을 여기서 죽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사, 어, 다윗이 어떻게 하나요? 조용히 사울에게 다가가서 사울의 옷자락만, 겉옷자락만 베어옵니다. 그런데 그조차도 다윗의 마음에 찔렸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 본문 칠 절 말씀, 본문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길을 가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다윗은 육 절에서 했던 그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금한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사울을 해하는 것, 그리고 사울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그리고 금해서 사울을 죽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울을 살려준 이 다윗에게 또 한 번 이와 비슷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때 다윗의 곁에는 아비새라는 매우 어, 용감하고 그리고 실력 좋은 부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사울의 군사들이 자신의 진영에서 깊이 잠든 것을 보고는 다윗과 아비새가 그 사울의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사울의 군사들이 모두 잠들었기에 손쉽게 사울의 있는 곳으로 들어간 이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여러분, 지금 사울은 매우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력 좋은 아비새가 명령만 하시면 두 번 찌를 것도 없이 단번에 사울을 죽이겠다. 그러니 이번에도 하나님이 주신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이 사울을 죽이는 것이 영 꺼림직하면 아비새나 다른 부하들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이 명령만 하면 곧바로 그렇게 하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도 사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윗 자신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람들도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은 왜 자신의 사람들에게 사울을 죽이는 것을 금했을까요? 왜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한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다윗이 사울을 생각해서 자기 사람들을 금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다윗이 자기 사람들을 금한 이유는 사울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사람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다윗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였고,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에서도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고 또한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면 어떻게 되나요? 죄를 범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사람을 벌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를 범하는 사람에게 결코 복을 주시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지난주의 말씀처럼 골리앗이 싸움을 돋울 때 사울과 그의 군사들은 골리앗이 두려워서 그 앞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그를 죽이는 사람은 내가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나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여러분, 사울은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 포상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다윗이 사울처럼 지금 나를 쫓아오고 있는 이 사울을 죽이는 자는 내가 포상하겠다고 하여 다윗의 군사 중 누군가가 사울을 죽였다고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다윗은 자신이 약속한 대로 그 사람에게 포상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을 죽인 그 사람은 다윗에게 포상을 받았기에 내가 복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울을 죽여 다윗에게 받은 그 포상이 과연 그 사람에게 복일까요? 과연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는 복받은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그가 받은 포상도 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다윗을 죽였을 때, 사울을 죽였을 때 다윗이 그에게 포상하였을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울을 죽인 죄를 그 사람에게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사람은 사람에게는 포상을 받지만 세상적 기준으로는 복을 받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으로부터는 벌을 받는, 그래서 사람에게서 받은 포상과 복이 결코 복이 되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을 죽이는 조건으로 자신의 군사들에게 얼마든지 포상을 약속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복을 베풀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신이 베푸는 포상과 복을 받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을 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사람들에게 사울을 죽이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 없기에 사울을 죽인 사람을 다윗이 아무리 포상하고 많은 것으로 베풀고 그가 축복하여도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복이 될 수 없기에 다윗은 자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다윗은 그 사람들에게 금하며 그들도 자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도록 돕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도와 그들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세워갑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입니다. 여러분, 그곳에 모인 백이십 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은 이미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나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스크린을 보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 명령을 받은 백이십 명의 사람들, 이미 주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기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들이 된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이 명령 앞에 어떻게 행하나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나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었으니까 남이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라며 이 명령을 무시하나요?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인해 그 주의 복음이 세계 곳곳으로 전파되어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닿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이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 그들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라라는 명령입니다. 너희만 말씀을 지키고 따라서 너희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지 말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라 그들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민족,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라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 엘리 대제사장과 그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엘리는 대제사장이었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제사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무시하며 제사를 드리기 전에 제물의 가장 좋은 것을 그들이 먼저 취합니다. 그리고 회막에서 제사를 돕는 여인들과 동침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과 홉니와 비느하스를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엘리의 아들들이 행하는 악에 대하여 그 가족을 영원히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해 주었으나 그는 자기 아들들이 저주받는 짓을 계속하는 것을 보고도 그것을 제지하지 않았다. 여러분, 엘리는 대제사장이었고 그의 두 아들 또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할 때 아버지 엘리는 그 두 아들을 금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이라는 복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말씀을 지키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세워가는데 대제사장 엘리는 자신의 두 아들을 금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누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먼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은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의 사람들, 그들 또한 우리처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우리가 도와야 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처럼 예수님을 믿게 하여 말씀을 지키며 살도록 우리가 수고하고 그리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아무리 많은 것을 물려주고 우리의 노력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을 금수저가 되게 하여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물려주고 그리고 채워준 것이 아무 소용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끔 저에게 상담하시는 부모님들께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자녀에게 부모님이 하나님이 되지 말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그들에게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저와 여러분이 다윗처럼 그들을 돕고 또한 그들을 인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신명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스크린을 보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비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너만 안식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들도 누구같이요? 너같이, 너같이 안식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도 너같이 하게 하여 너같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리고 세상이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한다고 해서 복되게 하고 그리고 많은 것을 채워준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 복은 아닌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과 함께 하셔야 그들의 삶에 영육으로 진정한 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반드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만들겠다며 자기 사람들을 금한 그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사람들에게 우리가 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들도 우리처럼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들을 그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진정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진정한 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복을 소유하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우리 사람들 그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을 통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사, 자기 사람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여 자기 사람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으로 인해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축복하시도록 그들을 금하고 또한 금합니다. 그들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다윗은 계속해서 몰아가고 세워갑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채워주고 남겨줘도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사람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다윗처럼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 다윗과 같은 마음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로 인해서 우리의 사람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간절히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우리에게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지키고, 우리만 지킬 뿐 아니라 우리 사람들을 지키, 우리 사람들도 지키고 따르게 하여 저도 여러분도 그리고 우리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사람이 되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영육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